지금 늘어난 항목 중에 하나가 뭐냐면 공동체 역량평가라고 하는 항목이 늘어났거든요. 공동체 역량평가라고 하는 게 뭐냐면 이게 정시 비율을 공정 입시를 위해서 늘렸잖아요. 40%까지. 막 그 뭐 저기 뭐야 학생 기록부 조작하고 막 점수 시험 막 유출하고 하면서 학생부에 대한 신뢰도가 떨어져서 정시를 40%까지 늘려버렸더니 문제가 뭐냐? 들어보셨어요? 혹시 정시 파이터라고? 네, 그게 자발적 정시 파이터가 있고 비자발적 정시 파이터가 있거든요. 네, 비자발적은 내신이 안 나오니까 <laughs> 내가 갈 길은 수능밖에 없다. 이게 비자발적이에요. 그리고 자발적은 이제 어디서 나오냐면은 자사고나 특목고 같은 데서 내신을 따기가 너무 힘드니까 정시에 이제 올인하는 경우가 생겨요. 근데 이제 강남권이나 서울권에서 내신을 한 두 번 조졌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자퇴해요. 네. 그리고 검정고시 봐요. 그래서 검정고시 보면 검정고시 자기 점수가 내신이 되거든요. 예, 그렇게 해버리니까 검정고시는 뭐 공부하던 놈은 솔직히 따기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렇게 해서 검정고시 보고 예, 대학을 진학하려고 하는 애들이 많이 생겨요. 그러니까 이제 그것도 학교 입장에서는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 결국에. 그러니까 그런 공동체 역량 평가를 보겠다라는 거죠. 이유 없는 자퇴도 감점 사유고, 이유 없는 전학도 감점 사유에 해당이 되는 거고, 예, 그 다음에 당연히 이 학폭 기재, 이 징계 기재가 된다? 그러면은 감점이 아니라 아예 결격 사유라 지원이 안 됩니다.